안녕하세요. 부동산 중개법인 원삼박사입니다. 오늘은 안성시 서운면 북산리에 다녀왔습니다. 개통 예정인 제이 경부고속도로 서운입장 아이씨 수혜지역으로 서운입장 아이씨 출구 기준 안성 방향 첫 마을입니다. 북산리는 안성 현지인도 인정한 공기 좋고 살기 좋은 마을입니다. 주변에 예쁜 전원주택도 많이 지어져 있네요. 자연 취락지구로 높은 건폐율이 장점이며 향후 일부 근린생활시설 및 다세대, 다가구 건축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공간 활용도 높은 네모 반듯한 토지 모양으로 최근 시세이하로 나온 핫한 매물입니다. 생산관리지역의 지목은 전, 면적은 사백칠십일 평, 평당 가격은 칠십오만 원, 매매 가격은 삼억 오천삼백만 원입니다. 교통 편리하면서 조용하고 깨끗한 지역 찾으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